오늘은 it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 구문에서 의미상의 주어가 for 목적격이 맞느냐 of 목적격이 맞느냐에 관한 내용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앞에 for 목적격이 오는 경우는 앞에 형용사가 easy 쉬운, difficult 어려운, hard 어려운, dangerous 위험한, safe 안전한, possible 가능한, impossible 불가능한, important 중요한, natural 당연한, necessary 필요한, essential 필수적인, convenient 편리한, exciting 신나는, surprising 놀라운 같은 형용사가 올 경우에는 for 목적격으로 의미상의 주어를 씁니다. 해석 방법은 누구누구가 뭐뭐하는 것은 뭐뭐하다 또는 뭐뭐하는 것은 누구누구에게 뭐뭐하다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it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 구문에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to 앞에 of 목적격으로 쓰는 경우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to부정사 앞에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 예를 들어 nice, kind, 친절한, cruel, 잔인한, clever, smart, 영리한, brave, 용감한, foolish, stupid, silly, 어리석은, frank, 솔직한, honest, 정직한, wise, 현명한, unwise, 현명하지 못한, polite, 예의 바른, rude, 무례한, considerate, 사려 깊은, selfish, 이기적인, thoughtful, 사려 깊은, generous, 너그러운, 관대한, careful, 주의 깊은, careless, 부주의한 이런 형용사가 올 경우에는 to부정사 앞에 of 목적격을 씁니다. 해석은 뭐뭐 하다니 누구누구는 뭐뭐하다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